왜 해놨까? 와, 이 비닐모양 엄청 커, 봐봐. 뭐, 이거는 뭐,
응.
음, 와, 아, 와, 음, 와, 엄청 맛있고, 와, 그 진짜 맛있고, 그건 진짜 맛있고요. 밑에 헛것도 밑에. 밑에가 그거거든요, 밑에.
예. 아, 초대장이에요.
아, 떨려.
예.
설렙니다. 아,
아셨죠?
빨리 가서 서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노래를요?
네.
몇 곡 정도는 미리 좀, 예, 준비를 해놓고.
몇 곡 정도 빼놔야 되나요?
아, 일단 아, 블라인드 오디션 첫 번째 오디션에서 탈락하시게 되면 한 곡 하시면 되고요. 예.
움직여.
근데 합격하고 싶어요.
아, 그러면 열심히 해주시면 되죠.
이거
네.
내가 헛것고.
알겠습니다. 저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나 씨도 또 뭐 체력 관리 잘 하시고.
그만큼 먹었어요.
자, 저는 육팔 번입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아, 잠깐만.
밥이 한 소스 큰 거 입었어.
아, 이제 먹을까? <laughs> 지금 일 분, 예, 일 분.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예. 형님 가세요.
예, 예, 갈게요.
이 분 찾아.
준비 잘하고 갈게요.
야. 꺼.
사장님, 아메리카노에서 그 누룽지 맛 나게 부탁 좀 드릴게요. 구수하게요. 여기 그 지미유가 왔던 데 아닌가?
이거 그만 먹고.
음. 여기가 그 우리 엔터계 재야의 고수들이 즐겨 찾는 뭐 성지라고나 할까? 예전에 그 엔터계 한다방 그런 느낌.
얘 여기 안 꺼졌고, 이게, 얘 내가 먹을 거야.
음. 이런 앤틱한 느낌 좋아. Good.
그냥 가.
소문대로 바쁘다더니 약간씩 늦으시네.
한잔 맛있고.
아, 사장님, 예. 고맙습니다. 아유, 금쟁반 그대로네요. 예, 예.
와, 망고지요.
아.
너가 찍고 그거.
와, 예. 아버지 꼬마지지.
음, 역시 아메리카노는 이 누룽지 향이야. 음,
음,
아, 어, 공복에 먹는 이 아메리카노 짜릿하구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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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위벽을 훌레, 훑어.
맞아.
아, 아, 송 대표님?
와,
여기입니다.
왜 그러고 있어?
여기. <laughs> 죄송, 이거 누구야?
왜 그러고 있어?
예, have a seat.
아,
아, 송 대표님 조금 늦으셨는데 앉으세요, 앉으세요. 음,
옛날에 형네 오빠랑 이런 꽁트 한 것 같은데.
음,
<laughs> 형네 오빠가 누구죠?
아, 그래? 아, 아, 절 처음 보시는 거예요?
아, 송 대표님 직접 대면하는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
아, 그래요? 저는 좀 굉장히 익숙한데 제가 좀 오해가 있었나
예.
와,
모르겠어요.
아, 생김새 때문에 뭐 그런.
왕구 맛있고.
유재석 씨 모르세요? 제 친구는
아, 유재석 씨는 뭐 그 방송 활동하시는 분 아니에요? 그분 제가 그렇지 않아도 그분 소속사에 갔다 왔는데
이거
네.
그분은 도라이더만요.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 네.
그분은 저 개그맨이자 그냥 뭐 그 예능 하시는 분인데 그 소속사 대표님 얘기는 뭐 안무 연습실을 마련해달라고 그런 <laughs> 미친 거 아니에요?
네네.
<laughs> 아니 지가 무슨 아니 지가 무슨 춤출 것도 아닌데.
아, 아, 그래요? 되게 냉정하시네요.
예. 아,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요?
그래서 제가 뭐 대표님 앞이지만 도라이 아니냐고 얘기하고 왔습니다.
어, 네네네.
아, 일단 좀 제가 소개가 좀 늦었는데요.
네.
예, 저는 그 요번에
나 옛날에 여기서 명함 받은 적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지미유한테 어, 그 방송으로 봤어요.
아, 네네네네.
그 저쪽 자리죠.
네.
예, 저기 앞에 그 지미유 사인이 있더라고요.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저는 그 <laughs> 예, 저희 집안이 좀 뭐 그런 오해를 좀 받습니다.
그분도 유재석 씨 닮았거든요. 아, 집안 형님이세요? 지미유 씨.
아, 저희가 그 집성촌이에요. 예, 그래서 뭐 지미유도 그렇고 어, 지난번에 있었던 그 뭐 예, 유야호 씨도 저하고는 먼
네네네.
음,
친척벌입니다. 아, 그래서 예.
근데 집성촌인데 다 기획사를 하세요? 멤버 가족들. 다른 일 하시는 분은 안 계신가 봐요.
어, 그,
아, 다른 쪽 일을
다행이다.
아, 있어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 있어요.
예, 예. 뭐 건설업도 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음, 아, 뭐, 나 음, 응.
음, 얘는 또?
와, 뭐 아직 하나 거?
하다 보면
한 발 더 나아간 만큼 꿈은 더 가까워질 거야.
아,
꿈과
많이 챙겨줍니다.
네.
와우.
이거 뒤쪽으로 빠져나가는데요.
어, 조이네요?
어, 텔 한번.
근데 이거, 네, 트런들은 살만해요.
네. 어우.
뭐 이거 궁풀이라고 해야 될지.
예, 살아갑니다.
네.
강타도 있으니까. 또 아직까지는 조금 더 봐야겠다 생각은 드네요. 여전히 유리한 건 맞는데 만약에 이제 먹어놓은 드래곤이나 이런 걸 바탕으로 시간을 끌기 시작하면 직스빅토르 파괴력이 나올 만해서.
그렇죠. 다만 요 정도 골드는 어쨌든 규격 외이긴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삼칠일모가 조금 앞서더라도 시간이 가면 결국 초반 딜러가 뭔가 싸움 구도를 잡기 편해서 초반 딜러 조합이 좀 더 단단한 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미 골드 차이가 거의 이천까지 벌어진 데다가 전령을 아직 들고 있습니다. 많이 수학의 남는 네. 이 정도면 원하던 성과를 얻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리고 bottom 라인을 한번
한방.
표식 먹으러 왔죠.
조여보는데요. 어, 빠졌고요.
빠밤빰빰뿜.
그리고 문제는 어, 그래서 녹아!
합류. 어,
엄마.
다시! 다시 킨드가 살리면서 다시 모르거든요.
두 번 자, 근데 안에 들어가서 세트가 발을 집어넣고
다시 빠져나왔고요. 아, 이거 핑?
네. 이거
자, 제독바 잡았고요.
네, 완전 예술적이었죠.
와, 여기서 이 킬을 얻어갑니다.
아니 이게 예.
아니 그, 네.
그러니까 쿼드 선수가 욕심 좀 내서 내가 다 마무리해야지 했으면은 큰일 날 수 있는 각이었는데 바톤 터치가 예술이었어요.
그 예술이란 측면에서 저는 지금 쿼드가 약간 진짜 폼이 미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들어가는 각은 한치의 망설임 없이 빠르게 판단을 하는데 거기서 무리는 또 하지 않아요. 이거 사실 앞뒤를 연결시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흥분하지 않고 있다?
네.
냉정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있다. 들어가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빠져나오고 그 후의 결과 견적까지
어.
와.
네.
완벽했어요.
와,
엄청 맛있다. 응?
이렇게 본인들의 손해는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내려온 제리는 내려온 김에 전령 풀어서 돈 다 벌어가고요.
네.
아니 돈이 지금 네.
어, 역시 그 골드 지표가 <laughs> 엄청난 팀답게.
와, 거의 카시보다 돈이 더 많죠?
어이구, 글로벌 골드가 거의 뭐 사천 후반대 오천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마린이 쿼드보다 골드가 조금 더 많습니다. <laughs> 난리가 났는데요, 게임이.
맞습니다. 아까 마린 선수가 아까도 잠깐 이야기했듯 자신감이 대단하더라고요. 진짜 거의 뭐 게임의
음,
오, 다 먹었어?
통과란 느낌.
음.
이길 수 있다는 생각밖에 없고.
예, 다 먹었어. 우후, 잘했어.
또 어떻게 보면 조련사 이미지 가까운 선수다 보니까.
짜잔, 다 먹었어요.
그러니까요.
다 먹었습니다.
믿음이 가죠.
아, 맛있다.
야, 하나 있습니다.
<laughs> 끌게요.
데스티니. 기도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이거 끄는 건가? 이 끄는